안녕하십니까. 지금 오늘 2시에 대구 동대구역에서 엄청나게 대규모 장애 집회가 열립니다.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드디어 이제 6년 만에 장애 집회 카드를 꺼냈습니다. 그동안 이재명 정권이 얼마나 야당을 탄압하고 말살하고 아예 뭐 위헌 정당으로 해산시키겠다, 이런 식으로 역대 정권에 이렇게 야당 탄압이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. 특히 정청래는요, 사람하고만 이제 악수한다 이러면서 이제 국민의힘을 아예 뭐 사람 취급도 안 하는 이런 이제 짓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특검은요, 완전히 개망나니 정신이상자 미치광이 이 특검은요, 국민의힘 당사를 세 번이나 압수를 했고, 근데 당사 압수하기 어려워지니까 우리 의원들과 그 다음에 당직자들 막았으니까 결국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협력 업체를 이제 압수해서 당원 명부를 탈취해가지고 마치 뭐 통일교 신자가 한 11만 있다 이런 이제 이것도 제가 보기에 가짜뉴스입니다. 그대로 숫자가 확인된 것도 아니고요. 실제 다른 이게 자료 보면 한 3만 정도 된다는데 통일교가 120만이라 하는데 그 명단하고요 대조하면 그러면 이게 동명이인이 놀 수가 있는 거죠. 120만 그 자체도 이게 약간 헛소리 가능성이 많은데 그거하고 이게 대조를 하니까 인구 대비하면 국민의힘 당원이 500만도 약간 이게 부풀려진 거고, 실제 그 다음에 통일교 120만도 부풀려진 거예요. 이걸 이게 대조해서 이름이 똑같습니까? 11만이다. 이걸 이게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. 그리고 근데 그거는 정당법 42조인데요. 수사 대상이 안 돼요. 제가 어제 YTN 라디오 나와서 이게 정당법 42조 조문을 봐라. 거기에 처벌 조항이 어딨냐? 그냥 정당은 입당이나 탈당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중당직을 가지면 안 된다. 이중당직은 1년 이하의 징역, 벌금형이 있습니다. 그러나 정당 입당을 강요하거나 또 이게 탈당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. 이런 게 있는데 그게 누굴 처벌합니까? 처벌 조항이 없잖아요. 지금 그리고 이게 통일교가 강요는 아니잖아요. 만약에 통일교 신자가 뭐 몇만 명이 들어왔다 한들 그는 게 강요가 아니고 통일교 자기 교단을 위해서 뭐 방침에 따라서 이게 그 신자니까 자발적으로 들어왔다면 아무런 이게 범죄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처음으로 과연 이게 특검이 통일교 입당을 수사하는 게 처벌 조항이 뭐냐, 법 조문이 뭐냐, 이걸 제가 계속 이슈화 방송마다 나가서 특히 YTN이나 나가서 이게 그 이슈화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는 명백하게 제가 보기에 그 불법 압수수색이고, 장동혁 대표도 판사 출신입니다. 이분이 그랬잖아요. 실제 그 특검이 영장의 범위를 벗어나서 압수수색을 했다. 그래서 이제 그 특검을 내일 고발합니다. 특검을 우리에게 고발하겠다. 이렇게 22일 날 고발한다. 이렇게 밝혔습니다. 하여튼 이런 식으로요. 지금 얼마나 그 탄압이 심합니까? 거기다가 이제 그 수사받고 있는 의원들이요. 의원들이 한 12, 3명까지 뭐 된다. 이런 이야기가 있고, 지금 압수수색 당한 의원만 이게 얼마입니까? 참 이게 그 윤상현 의원부터 윤상현, 그 다음에 권성동, 뭐 이철규, 임종덕, 그 다음에 뭐 조지현, 김선교, 얼마나 이게 많은 의원들이 압수수색을 또 이게 당했습니까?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이재명 정권이 완전히 뭐 야당을 국정의 파트너 동반자로 인정하지 않고 그대로 이게 그 말살 제거 대상으로 내란당으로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데, 여기서 이게 무슨 뭐 협치나 타협 이게 가능하냐? 그래서 저는 전면 투쟁 외에는 이게 답이 없다, 대안이 없다, 이렇게 봅니다. 물론 이제 그 한동훈계에서 한동훈이나 또 이게 방송에 보니까 뭐 김종혁 또는 이게 박정훈 이런 이제 그 한동훈계에서는 장애투쟁은 대안이 될 수 없다. 장애투쟁 가지고 이게 어떻게 끝까지 이걸 밀고 나갈 수 있느냐. 우리 실익이 없다. 이러면서 이게 그 원내 투쟁을 해야 된다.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 한동훈계 의원들이 원내 투쟁을 제대로 한 적도 없습니다. 오히려 이제 그 협조를 했죠. 계엄 해제부터 해서 탄핵까지 오히려 이제 그 민주당이 부역자로서 협조를 했지 원내에서 투쟁을 한 적이 없습니다. 한동훈계 의원들이. 그래서 그 일부 한동훈계 빼고는 아마 압도적인 다수가 장애투쟁 외에는 답이 없다, 대안이 없다. 그래서 이제 그 대구에서부터 합니다.
뭐 저는 이게 필요하다 봐요. 옛날에 그 김대중이나 YS가 장외투쟁 많이 했죠. 그때도 이게 일단 텃밭부터 바람을 일으키면서 계속 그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김대중은 광주에 가서 장외 집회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서울 수도권으로 올라오는 거죠. YS는 이제 그 부산에서 이제 그 부산역 집회 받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게 전국으로 확산하는 겁니다. 누가 뭐래도 이게 지금 보수의 심장, 보수의 성지는 대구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대구에서부터 바람을 일으켜서 계속 이 충청, 수도권까지 이런 식으로 그 이재명 정권 타도 이걸 힘을 모아가겠다. 그래서 이제 그 첫 집회를 대구에서 하는 거는 저는 상당히 너무나 당연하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대구는 이제 그 뭐 제 고향하고 똑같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그러게 대학 교수 계속 대구에 있고 가족들 전부 대구에 있거든요. 어머니 형이나. 그래서 이제 그 아마 저희 친척들도 상당히 그 집회에 많이 참여할 거로 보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보니까 전국 방방곡곡에서 이제 그 온다고 합니다. 물론 이제 그 당에서도 총력적으로 그 대응하겠지만 자발적으로 버스를 빌리거나 또는 이제 뭐 이렇게 공유해가 자가용을 뭐 4명 공유한다든지 이래가지고 전국에서 분노한 엄청나게 자유파 보수 국민들이 대구로 이제 그 총결집하고 있다. 이런 이제 그 지금 분위기입니다. 분위기예요. 참고로 이게 그 어떤 이게 좌파 언론들, 특히 뭐 KBS나 언론에서 이제 그 오히려 분열시키려고요. 국민의힘에서 뭐 예를 들어 윤 어게인 또는 이제 그 Stop the Steal 부정선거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이게 그 준비해 오지 마라 피켓이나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계속 이게 분열 공작하려고 국민의힘이 그런 걸 이렇게 준비해 오는 걸 금지하고 있다. 뭐 이런 데 기사나 자국에 이런 걸 떠드는데요. 제가 알기로 이게 그 공문에 그런 구체적인 구절은 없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그 공문은 총력으로 이게 동원해라 이거 있지만 굳이 뭐 윤 어게인 이런 구호는 써서는 안 된다, 피켓 금지하고 뭐 이런 거는 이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당에서 핵심적인 주장은 야당 말살, 야당 탄압, 특검의 그 압수수색 이렇게 중단해라. 그리고 그 야당 의원들에 대한 탄압을 중단하라. 이게 그 핵심 이슈, 핵심 구호는 맞습니다. 그러나 이게 뭐 제가 볼 때 다양한 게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린다면 모든 게 주장이 자유롭게 저는 충분히 그 구호나 또 이게 그 피켓이나 모든 게 그 주장이 자유롭게 허용돼야 된다. 이렇게 보고 그렇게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. 그래서 이제 뭐 윤어게인 어떻습니까? 그 윤석열 계엄의 그 정신, 윤어게인 이걸 이게 그 개성하자. 이거는 이게 나쁜 게 아니고 이재명 정권 타도에 꼭 필요하다. 이렇게 봅니다. 그런데 그 Stop the Steal 이것도 이게 마찬가지예요. 선거, 부정선거의 그 의혹을 철저하게 파헤쳐서 한번 이게 그 원점에서부터 선거 검증을 하자. 이거 아닙니까? 선관위를 해체 수준으로 가서 이게 그 한번 이게 제대로 선거 관리 한번 뜯어보자. 검증하자. 이게 나쁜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뭐 Stop the Steal이든 또는 이게 윤어게인이든 모든 게 이재명을 퇴진시켜야 된다. 끌어내려야 된다. 여기에 동의하는 모든 게 우리 자유파 보수 국민이 총결집을 해야 된다. 하나가 돼야 된다. 이렇게 그 말씀 드리고요. 오늘 그 2시에 한번 이게 그 집회 상황을 보고 얼마나 이게 올지 당에서는 이게 최소 5만 이상을 이야기합니다. 엄청난 숫자입니다. 요즘 물론 이제 뭐 1000만, 100만 이런 거는 이제 상징적인 거고요. 그거는 실제 만약에 5만 이상이 온다면 이거는 이게 엄청난 대구 역사상 대사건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<clears throat> 오늘 집회가 성공적으로 끝나면 앞으로 이게 그 전국적으로 이재명 끌어내리자 이런 데 그 집회 열기가 전국적으로 퍼져나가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이 시간이라도 이게 그 대구로 총결집을 해야 된다. 그리고 대구에 있는 분들, 특히 경북에 있는 분들 전부 이게 동대구역으로 총결집해야 된다. 그래서 반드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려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게 그 우리 국민의힘 야당도 이게 그 말살되겠지만 무엇보다 이게 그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. 야당이 없으면 좌파 천하가 되면요, 대한민국이 무너지기 때문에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모두 그 대구 동대구역으로 총결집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